이찬원 광고 up. 주로 소식을 듣기 전에 이미 찬원 씨에 대한 기쁜 소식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이찬원, 김희재의 플레이리스트 4회 테마는 홈트할 때 들으면 칼로리 2배로 태워주는 노래, 다이어트 도전자 본방 사수. 대세남 미스터트롯 미 이찬원과 끼쟁이 김희재가 진행하는 웹 예능쇼 플레이리스트 4회가 오는 25일 오후 7시에 공개된다. 미세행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 유튜브 채널은 23일 커뮤니티 게시판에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트 4회 업로드를 공지했다. 이번 주제는 홈트할 때 들으면 칼로리 2배로 태워주는 노래로 공지문은 집톡도 장비빨이다. DJ 희디, 김희재와 또디, 이찬원 도 함께 예쁜 꽃가운 맞춰 입고 추천곡을 들으며 홈트해요라고 제안했다. 이어 또디, 왕년에 윗몸 일으키기 80개 했어. 희디, 내 춤의 원천은 에어로빅이라고 밝혀 과연 운동 부심이 진실인지 아닌지는 오는 25일 확인할 수 있다. 또한 주목할 만한 사항으로 베일에 쌓인 피아노계의 거장이 등장한다고 알렸다. 혜성처럼 나타난 피아니스트의 새로운 라이벌 히로마루 히디의 감미로운 피아노 연주 최초 공개도 큰 기대를 모으고 있다. 웹 예능쇼 플레이리스토는 지난해 12월 25일 1회 크리스마스 특집, 1월 4일 2회 연말연시 듣기 좋은 노래, 18일 3회 듣기만 해도 해외여행 보내주는 노래까지 회를 거듭할수록 큰 인기를 모으고 있다. 이찬원과 김희재는 같이 블리스 엔터테인먼트에 소속되어 있으며 첫식 예능인 트롯 차트쇼 플레이리스토에서 찰떡궁합으로 능숙한 진행과 색다른 재미를 팬들에게 선사하고 있다. 한편 한국기업평판연구소는 12월 24일부터 1월 24일까지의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를 분석하여 소비자들의 브랜드, 참여 미디어 소통, 커뮤니티 분석을 하였습니다. 가수 브랜드 평판 지수는 소비자들에게 사랑을 받는 음원을 선보이고 있는 가수 브랜드 빅데이터를 추출하고 소비자 행동 분석을 하여 참여 가치, 소통 가치, 미디어 가치, 커뮤니티 가치로 분류하고 긍정의 내용과 부정의 내용을 비율로 분석하여 평판 분석 알고리즘을 통해 분석된 지표인데요. 이 브랜드 평판 분석을 통해 가수에 대해 누가 어디서 어떻게 얼마나 왜 이야기하는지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이번 1월 이찬원님의 브랜드 평판 순위는 16위를 차지했습니다. 앞으로도 이찬원님에 대한 좋은 내용 그리고 긍정적인 내용으로 많은 응원해 주셔서 순위가 더욱 상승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찬원 광고에 대해 알아봤어요. 벌써 광고를 5개나 찍었네요. 인기가 줄어들지 않는 것으로 봐서는 앞으로 더 많은 광고를 찍을 것 같은 이찬원이에요. 또 이찬원이 많은 광고를 찍으면 직접 제품을 사용해보고 후기를 올려봐야겠어요. 이찬원 화이팅입니다. 미스터 트롯에서 환한 미소와 미모로 사랑받는 가수 이찬원.
요즘 광고도 대박 행진을 이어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찬원의 헉 소리나는 재미있는 광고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찬원과의 술 한잔 황칠 플러스 생막걸리. 술과는 거리가 다소 멀 것 같은 이찬원이 막걸리 광고를 찍었습니다. 무명이었던 이찬원이 미스터트롯을 통해 세상의 이름을 알린 것처럼 마치 이번에는 과거 시험에 급제한 듯한 광고 캐릭터가 이찬원의 신선한 이미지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황칠 막걸리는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잘 모르실 것 같은데요. 나무인삼이라 불리는 황칠나무의 추출물로 만든 막걸리로 새순찬양조형농조합법인에서 생산한다고 하네요. 막걸리 하면 사실 막걸리 한잔이라는 노래로 유명한 미스터트롯의 또 다른 멤버 영탁이 떠오르는데요. 이번에 이찬원의 막걸리 광고까지 더해서 주류업계에서도 미스터트롯의 열풍이 불어닥치는 것 같습니다. 광고 제작사 측에서는 구수하면서도 친근하고 신선하면서도 때묻지 않은 이찬원의 이미지를 활용하여 착하고 건강한 막걸리 컨셉을 고객들에게 알리고자 한다고 했는데요. 라이징스타 이찬원의 힘을 입어서 우리나라 막걸리 업계도 다시 활기를 얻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이찬원 노래와 함께 막걸리 한잔 하고 싶네요. 이찬원의 건강지킴이 스트롱바이오틱스. 글로벌 유산균 전문기업 크리스찬 한센은 유산균 제품 스트롱바이오틱스 광고 모델로 이찬원을 발탁하였습니다. 이찬원의 건강하고 깨끗한 이미지가 건강기능식품 광고와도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광고주인 스트롱바이오틱스 측에서는 소년 같은 청량한 외모와 남성다운 시원한 가창력, 두 가지 반전 매력을 동시에 지닌 이찬원의 마력 같은 매력을 높이 샀다고 하는데요. 이찬원을 모델로 쓴 만큼 광고주도 잘 돼서 오랫동안 이찬원을 좋은 광고에서 계속 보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특히 장 건강이 안 좋으신 분들 이번 주말에는 유산균 제품 하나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찬원을 화장품 모델로 데뷔시킨 웰더마 화장품. 이찬원은 잘나가는 연예인들만 한다는 화장품 광고 모델로 데뷔하기도 하였는데요. 펨테코스메틱의 웰더마 브랜드의 전속 모델로 활동 중입니다. 웰더마는 이찬원과 함께 1억 원 규모의 손소독제를 대구시에 기부한 적도 있는데요. 브랜드 홍보 목적도 있겠지만 이렇게 좋은 일로 광고주와 이찬원이 함께하는 모습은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이찬원을 모델로 쓴 이후 펨테코스메틱 웰더마의 공식 자사몰의 매출이 전년 동기 대비 무려 50배나 증가했다는 소식도 있는데요. 웰더마 측에서 이찬원 효과를 단단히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런 것은 이찬원 대박 효과라고 볼 수 있겠네요. 웰더마에서는 다음번 광고 계약 때 이찬원 모델료 좀 더 올려주어야 하겠습니다. 이찬원, 장민호, 영탁이 함께한 미스터피자.
이찬원은 장민호 영탁과 함께 미스터피자 광고를 함께 찍었습니다. 미스터피자의 경우 낙후되고 저하된 브랜드 이미지를 한번에 개선하기 위해 요즘 대세 광고 모델인 미스터트롯의 3인방을 한꺼번에 등장시키는 강수를 두었는데요. 이를 통해 미스터피자의 매출과 기업 가치가 얼마나 개선될지 한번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특히 요즘과 같이 외식업이 힘든 시기에 이들 미스터트롯 모델들의 전체적인 외식업 분위기 개선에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올해 우리에게 많은 즐거움을 준 미스터트롯 멤버들, 이들이 국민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위로해주고 이러한 심리가 경제에도 따스한 온기로 녹아들기를 기원해봅니다. 이찬원이 추천하는 국민건강식품 정관장 굿베이스. 이찬원은 대한민국 대표 홍삼 브랜드 정관장의 굿베이스 브랜드 광고 모델이기도 합니다. 정관장 굿베이스는 이찬원이 처음으로 촬영한 광고이기에 더욱 의미가 깊은데요. 광고 찍는 날 이찬원은 SNS에 다음과 같은 글을 올리기도 했다고 합니다. 오늘은 정관장 광고 촬영하는 날, 제가 살다 살다 정관장 광고를 다 찍다니요. 오늘은 저에게 너무나도 영광스럽고 감사한 하루입니다. 굿베이스는 당신의 건강 멘토라는 슬로건으로 주로 20대에서 40대 여성을 타겟으로 하는 브랜드라고 하는데요. 대표 제품으로는 홍삼 담은 석류, 홍삼 담은 매실스틱, 땅의 기운 담은 수세미베도리지 등이 있다고 합니다. 정관장 측에서는 20에서 40대 여성에게 이찬원이 큰 인기인 것으로 파악되어서 모델로 선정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여성 고객에게 더욱 친근하고 좋은 이미지로 다가가는 광고 모델로 이찬원이 성장하기를 바라봅니다. 이찬원은 특유의 미소와 밝은 이미지, 그리고 남성성이 강한 힘있는 목소리까지 보유한 상당히 강점이 많은 트로트 가수이자 광고 모델이기도 한데요. 항상 우리 곁에서 좋은 노래와 재미있는 광고로 팬들에게 오랜 기간 즐거움을 주기를 바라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뉴스가 여러분에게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정보에 대한 귀하의 의견은 무엇입니까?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 또 만나요.